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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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공약 시원해 빵빵. 국민들의 애국심을 끌어올려 더 올려. 의원들 100명으로 축소해 당장. 명예직 무보수로 오로지 봉사. 서울경에 편할 영장 허경영 이름이다. 짱짱짱짱 허경영 6번. 짱짱짱짱 허경영 6번. 국가혁명 허경영 짱. 출생이 없습니다. 여성부 바보로 만듭니다. 전교조 대기업 망칩니다. 노조 북한의 그만 퍼져 통일부 배당금 드립니다. 150 특급 드립니다. 1등급 결혼시 드립니다. 4억 출산시 드립니다. 5천만. 경영 경영 허경영 나라를 거뜬히 살리고 국민들은 웃고 그의 33정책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허경영 정책
국민배당금은 여러분이 나라에 맡긴 돈이 1인당 약 14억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14억에 대한 배당금을 우리가 받자는 건데 그것을 무슨 돈으로 주느냐? 이건 순전히 표를 얻기 위한 작전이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 국민이 계시다면 국가 예산을 줄인 것과 30년 전부터 어찌하면 우리 국민을 살릴 것인가를 고민 고민하며 위대한 정신으로 진정한 애민 정신으로 만든 33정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국민 18세 이상에게 150만 원을 드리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대통령 당선되어 청와대로 들어갑시다.
들어갑니다. 청와대로 들어갑니다.
역대 대통령 선거사상 이런 여야 후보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이번이야말로 국가혁명당의 기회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허경영과 함께 청와대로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청와대로.
대한민국 헌정사상 유례없는 불공정 선거요, 오리무중 선거요, 후보들의 문제가 심각한 대통령 선거입니다. 이 선거는 무효입니다.
무효입니다.
허경영을 청와대로 보내야 됩니다.
청와대로 갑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여야 후보는 역사 이래 가장 혼잡한 알 수 없는 의혹투성이의 후보들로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의심합니다.
의심하고 있습니다.
의심합니다.
대한민국 맡길 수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돈 문제도 해결 못합니다.
못합니다.
탄핵정국 또 생깁니다.
전국 책임입니다. 탄핵.
복수열전이 벌어집니다.
복수열전
이런 선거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다.
이런 선거 또 해야 됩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전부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뻔합니다.
그렇습니다.
허경영 대통령 만듭시다.
대통령 만듭니다. 허경영
그리고 1억 받읍시다.
1억 받아요.
매월 150만 원 돈 떼먹은 거 내놓으세요.
내놓으세요.
나라가 그동안 떼먹은 돈 매월 150만 원 주세요.
주세요.
반드시 이번 청와대 우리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통령 후보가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들어갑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 허경영 후보를 제외하고는 대통령 당선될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역사 이래 가장 최고의 의혹 선거입니다.
의혹 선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허경영 후보에 대한 신상에 대한 증언을 하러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 유튜브를 보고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특히 가락동 시장에 제가 수산동 3층에서 국제농업개발원이라는 간판을 걸고 32년 동안 있었기 때문에 이 주변에 여러분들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저한테 모든 국민들, 유권자들이 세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허경영 후보가 진짜 삼성 이병철 회장님의 양아들인가? 두 번째는 청와대에 근무를 했는가? 제가 바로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새마을 담당 비서관 출신입니다. 예. 그런데 그때 허경영 후보는 저보다도 특수명령을 받은 암행어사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어른을 모시고 박 대통령 직접 집무실에 몇 차례 안내를 해준 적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요, 삼성그룹이 오늘날 왜 세계적인 기업이 됐습니까? 노조가 없으니까 기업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삼성그룹에 민노총 같은 노조가 있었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오늘날 삼성은 없었습니다. 당시에 이병철 회장님께 노조 만들면 절대적으로 세계적인 기업이 안 된다 라고 건의를 했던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허경영 후보께서 박 대통령께 많은 정책적인 건의를 했고 오늘날 대통령 후보로 나온 14사람 중에서 박정희 대통령 부자 만들기에 유업을 물려받아서 이 땅 부자 만들게 하는 사람은 허경영 후보뿐입니다.
맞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이 뭐냐? 허경영 후보가 18세 이상 1억씩 주겠다는데 돈 많습니다. 3천조가 돼야 됩니다. 우리 금년에 예산이 607조 8천억인데 거기 15조가 또 플러스 되니까 굉장히 많은데 그 돈 어디서 나오느냐? 그 돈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장치를 해두었습니다. 가장 적은 거, 지금 땅 속에 은행이 아니고 각각 자기 장롱 속에 금고 속에 200조 원, 5만원짜리 200조 원이 묵혀 있습니다.
묻혔습니다.
이거 간단하게 끄집어낼 수 있는 아이디어를 허경영 후보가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 신용카드로 바꿔주면 전부 노출이 돼버립니다.
그렇습니다. 하하. 네네, 박수.
그러면은 200조 원 단숨에 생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돈이 어디 있느냐? 우리나라에 3대 도둑놈이 있습니다. 제일 첫째는 여의도에 300명 되는 국회의원들. 저 사람들 전부 무보수로 100명으로 팍 줄인다. 그러니까 자기 모가지 날아갈까 봐가지고 밤낮 허경영 욕만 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이거 다 쫓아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놀고 먹는 민노총 간부들 1년에 연봉이 얼마인 줄 압니까? 1조 원이 넘어요. 이거 다 차단시켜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전교조. 우리 자식들을 빨갱이를 만들었던 전교조 저거 척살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러면 돈이 어디 있느냐? 18세 이상 이렇게 주려고 그러면 3천조 엄청나게 많은 돈인데 제가 상당한 부분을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그 돈들이 여러분들 세계적으로 남의 나라 돈, 어두운 돈, 부자들 돈 관리하고 있는 게 스위스 은행 아닙니까? 스위스 은행이 9천조 가까이를 우리 한국에 허경영 후보가 대통령 되면 대통령 되는 그 다음날 이전시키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박수.
그 중에 미국의 케네디 채권을 가져올 수 있는 책임자가 접니다.
하하, 네네, 박수.
여러분들 기억 잘 하세요. 그 책임자가 저 이름 이병화입니다. 삼성그룹의 이병철, 그쪽에 연결이 되어 있는 이병화, 허경영, 우리 이런 사람 뽑아야 됩니다. 그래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이랍니다. 우리나라 3대 악이 있다. 악성 종양이 누구냐? 민노총이 제일 악성 종양이고, 두 번째 여의도 국회의원이고, 세 번째 전교조입니다. 전교조.
맞습니다.
이 사람들만 해도 상당 부분 우리가 돈을 가져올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허총재가 말씀을 하시지만 그 돈 가지고도 안 됩니다. 5년 동안에 더 큰 돈을 가져와야 돼요. 부자 만들라 그러면 국내 조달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상당한 부분을 제가 가져올 겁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나는 말이죠, 뭐 준비하고 뭐 이런 거 별로 안 해봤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때 오늘 이거 처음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내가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돈을 가지고서 부자 나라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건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 박사님. 자, 우리 이 박사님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아직도 우리 박 대통령 시절 비서관을 한 사람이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죠?
네네.
아주 건강하십니다. 예, 예.
네네.
6번 6번 배당금 드립니다. 150 특급수 드립니다. 1등급 결혼시 드립니다. 3억 출산시 드립니다. 5천만. 경영 경영 허경영 나라를 거뜬히 살리고 국민들을 웃고 그의 상상 정책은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허경영 공약 지원에 빵빵, 국민들의 애국심을 끌어올려 더 올려. 의원들 100명으로 축소해 당장 명예직 후보수로 오로지 봉사. 서울형의 편할 영장 허경영이랍니다. 점점점점 허경영 허경영 정책 웃음이 빵빵, 예산 절약해 배당금 빵빵, 국민들은 국가주주 배당만 마땅해. 여야는 빵빵 머리에 빵빵 풀파워 죽빵 들어간 가방 좌파 우파 할 것 없이 우리 정신교육대. 좌파가 다 없으니 허파의 한 표, 우파도 다 없으니 허파의 한 표, 한 표 한 표 투표하면 혁명을 일으킨다. 허허허허 허경영 6번 허허허 허경영 6번 바꿔보자 나라 경영. 허경영 기호 6번입니다.
오늘 가락시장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호 국가혁명당 제6번 허경영 후보님이 이제 유세를 마치시고 이제 나가십니다. 모든 시민과 당원 지지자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으면서 지금 서서히 이제 무대를 떠나셨습니다. 진정으로 대한민국을 구할 진정한 애민정치인 허경영!